안녕하세요, 샵투예요. 지금은 오후인데 오후 3시예요. 점심을 이제 먹으려고 해요. 점심을 뭘 먹을까요? 가는 길에 중국식 있는데 종종 봐요. 여기 이제 매물들, 비즈니스 매물들 같은 거 있거든요. 장기간에 걸쳐 보면은 좋답니다. 절대 안 팔리는 것들 어떤 건지 이렇게 보는 눈이 생겨요. 그렇고 아무튼 가겠습니다. 자, 이 시간대에 가면 좋은 게 이제 기다리지 않아서 좋아요. 시간을 절약할 수 있죠. 우리가 가진 건 시간밖에 없으니까. 네, 역시 한산해서 좋습니다. 이 시간대에 오면은 한산하고 그리고 이 시간에 맞는 메뉴가 따로 있어요. 자, 자리를 잡고 앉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가 이제 3시라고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요 시간대의 메뉴로 싸요. 6불 25전에 커피까지 이제 포함인데 뭐 할 거냐면은 짜장면 할 거예요. 여기 보이시나요? 짜장 누들. 이게 짜장면입니다. 짜장 누들. 짜장면 한번 시켜보겠습니다. 짜장면이랑 이 음양티라는 거 볼게요. 자, 나왔어요. 짜장면하고 그리고 이게 바로 음양티라는 거예요. 짜장면은 비주얼이 한국에서 여러분이 생각한 짜장면하고 다르죠. 그죠? 근데 분명히 이거는 짜장이에요. 한자도 보면은 여기 보시다시피 짜장이라고 돼 있어요. 짜장. 그죠? 여기도 보면은 이제 한국식 짜장을 파는 곳도 있어요. 그거는 이제 그러면 그건 크게 두 부류예요. 하나는 그 한류 열풍으로 한국 짜장을 봐가지고 그렇게 만드는 쪽이 있고, 또 하나는 약간 검은색 비스름한 짜장 색깔로 한 면이 있긴 해요. 근데 그거는 카라멜이 안 들어가지고 한국 짜장하고 맛은 달라요. 이거는 거의 검은색도 안 나는 그런 짜장으로 만든 거고요. 근데 이게 면은 이제 선택이 가능한데 일반적으로 김이 그냥 팍 오르죠. 이건 지금 옐로우 누들 사용했고, 그리고 돼지고기인데 요거 바베큐 한 거예요. 토핑으로 지금 올려지는 게 이렇게 새우도 있고 한국 짜장하고는 모양이 다르죠. 그리고 특이한 게 같이 오는 게 이게 지금 닭국물이랍니다. 같이 이게 괜찮아요. 그리고 음양티.
티인데 이게 이제 그 뭐랄까 우유 같은 걸 넣은 거죠. 먹어볼게요. 아주 연유처럼 연유 맛이 나요. 근데 이게 괜찮아요. 티랑 다른 게 티랑 커피도 섞었어요. 티랑 커피. 그래서 음양티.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 짜장면을 한번 먹어볼게요. 어떻게 먹냐면은 먼저 요 새우를 한 대 몇 대 톡톡톡 쳐가지고 새우가 이제 좀 정신을 잃게 만든 다음에, 그리고 돼지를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마음대로 먹으면 돼요. 여기는 가격도 저렴하지만은 음식 질이 정말 괜찮아요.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 샵투였어요. 짜장면, 중국식 짜장면을 한번 먹어봤습니다. 짠.